안녕하세요. 정치철학자 김만권입니다. 이십 세기 정치철학사 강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그러면 우선 왜 이십 세기 정치철학사인가부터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어, 이십 세기란 우리가 돌아보면 인간의 역사에서 상당히 아주 중요하고도 특이한 시기였습니다. 이십 세기는 인간이 겪어보지 못했던 대규모의 두 번의 세계대전을 거친 시기였고요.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민주주의가 정착하고 자본주의가 사실상 완성되었던 시기였습니다. 어, 세계대전을 거치면서 인간은 진정으로 악한 존재인가와 같은 전혀 새로운 질문이 제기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인간에게 자본주의가 핵심적 삶의, 삶의 어떤 방식이 되면서 인간 활동의 핵심은 노동인가? 그리고 민주주의가 자리 잡으면서 모두가 자유롭고 평등한 시대에 권리와 자원을 공정하게 어떻게 분배할 것인가와 같은 새로운 문제들이 제기됐죠. 이 이십 세기의 질문이 중요한 이유는 이 모든 문제가 우리 삶 속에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채 여전히 지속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십 세기의 이런 문제들을 마주하면서 대응했던 여러 정치 철학자들의 대응 방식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오늘은요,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이성의 시대에 왜 인간은 악을 고민하게 되었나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고자 합니다. 특히 이제 이번 시간과 다음 시간은요, 우리가 그 유명한 악의 급진성과 악의 평범성이라는 개념을 통해서 이십 세기가 악을 고민하게 된, 그리고 그것을 고, 그 어떻게 이해하고자 했는가를 살펴보게 될 텐데요. 악의 급진성이라는 용어를 오늘날에 되살리고, 그리고 악의 평범성이라는 용어를 아주 일상화시킨 한나 아렌트의 사상을 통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근대 세계가 악을 고민하게 된 건 바로 두 번의 세계대전 때문이었습니다. 두 번의 세계대전 속에서도 특히 이 차 세계대전이 아주 심각한 문제가 되었던 거죠. 왜 이것이 악 자체를 고민하게 되었느냐를 살펴본다면 바로 근대가 기반하고 있는 이 세계가 우리는 이성적으로 이해할 만한 하다라는 어떤 기본 전제에 서 있는데, 우리가 믿었던 그 이성을 통해서 인간들을 말살하고 학살하는 일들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하나의 예를 들어서 아우슈비츠 같은 경우에는요, 근대 공장의 확장형으로 지어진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근대 관료주의로 운영되던 곳이었죠. 근대 관료주의는 인간이 노동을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체제입니다. 가장 이상, 이성적으로 어떤 생산적인 체제를 가지고 감옥 아우슈비츠라고 하는 강제 수용소를 지었고, 거기서 사람들을 관리하면서 대량 학살이 일어났다는 거죠. 소위 말해 인간의 이성에 내재한 이 잔인함에서 비롯되는 이 악이 죄 없는 자들을 고통받게 한다면 이 세계가 과연 살만한 곳인가 라고 하는 문제가 제기되었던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 여러분과 저는 어떻게 악을 이해할 것인가 라고 했을 때 바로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한나 아렌트라는 사람, 정치 철학자가 쓴 전체주의의 기원이라는 작품과 예루살렘의 아이만이라는 작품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나 아렌트는요, 독일에서 태어난 유태인 출신의 정치 이론가입니다. 지금 현재로는요, 아주 유명한 철학자로 불리지만 한나 아렌트는 스스로 자신을 철학자라고 부르지 않았고요, 늘 정치 이론가라고 불렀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라고 하면, 철학은 독자적인 인간이 세계를 아래로 내려다보면서 하는 활동이지만 정치 이론이라는 건 함께 사는 인간을 이어주는 활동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말하고 있는 모든 것들은 인간이 함께 살도록 구성하는 이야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신은 철학자가 아니라 정치 이론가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런데 이 한나 아렌트의 출세작이 바로 오늘 저희들이 함께 다루게 될 전체주의의 기원이라는 작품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전체주의 기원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어서요, 원래 제목인 전체주의 기원들이라고 하는 이 의미가 왜곡이 좀 되어 있습니다. 전체주의의 기원들을 살펴보면 실제 전체주의 기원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 책 자체가 전체주의 기원에 관한 책이 아니라 전체주의를 이루는 구성 요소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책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전체주의의 기원이 우리한테 중요한 이유는 뭐냐? 바로 이 전체주의 기원에서 한나 아렌트가 radical evil, 급진적 악이라는 개념을 꺼내놓았기 때문입니다.
이 급진적 악은요, 칸트가 한 차례 쓴 이후에 거의 모든 철학자들이 쓰지 않았던 개념인데요. 이 개념을 전체주의를 분석하면서 본격적으로 들고 나와서 전체주의를 악의 급진성으로 규정하게 됩니다. 한나 아렌트가 전체주의를 문제 삼았던 이유는 이것이 어떤 지독한 독재의 형태였다거나 아니면 전체주의가 만들어내는 인간에 대한 고통, 그리고 희생자의 숫자, 그런 것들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아렌트는 지구 위에는 늘 인간의 고통이 존재해왔다. 그리고 대량의 희생자들도 나온 역사적 경험이 많다. 그런데 그것과 전혀 그 이전과 달랐던, 전체주의가 달랐던 것은 딱 하나, 바로 인간 본성 자체를 위기에 처하도록 만들었다는 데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 전체주의는 전 세계를 정복하게 하고 싶어 했고, 더 나아가서 인간에 대한 총체적인 지배가 가능하다고 믿었던 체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전체주의 승리는 인간성의 파괴와 일치할 수 있었기 때문에 전체주의가 만약에 승리했다고 한다면 인간의 본성 자체가 말살되는 일이 일어날 수도 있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한나 아렌트는 왜 그러면 한나 아렌트는 전체주의가 인간의 본성을 파괴한다고 믿었느냐? 여러분 아마 궁금하실 겁니다. 그 이유는 뭐냐라고 하면 전체주의야말로 인간 최고의 본성이라고 믿었던 자발성이라는 것들을 뿌리 뽑는 체제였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전체주의는 자기의 시민들이 파블로프의 개로 존재하기를 바랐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바로 조건 반사적인 어, 존재들인 거죠. 전체주의가 이것을 원한다라고 버튼을 누르면 거기에 따라 조건 반사적으로 움직이는 시민들을 만들어내는 것이 전체주의였고, 파블로프의 개가 된 시민의 상태가 뭐냐? 바로 인간의 자발성 자체가 박탈된 상태다. 그래서 전체주의는 인간 본성 그 자체를 파괴하는 체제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전체주의가 인간 본성을 어떻게 파괴하느냐라고 했을 때 가장 그 극단적인 단면을 보여주는 장소로서 강제 수용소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영어로는 concentration camp라고 이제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런데 한나 아렌트는 평범한 사람들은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지 못한다는 다비드 루스의 말을 인용하면서요, 전체주의 지도자들은 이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맥락에서 인간을 완전히 통제하고 지배할 수, 지배할 수 있다는 허구적 믿음을 가지고 있었고, 그들이 그 믿음을 실험했던 곳이 어디냐? 바로 이 강제 수용소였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전체주의의 지도자들은 인간의 무기력을 믿었고 모든 것이 조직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다고 확신했다. 그들은 이런 믿음과 확신 때문에 인간이 상상할 수는 있지만 결코 행동에 옮기지 못했던 그런 실험을 행하였다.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이런 실험이 가능했을까라고 우리가 물을 수 있을 겁니다. 한나 아렌트가 평범한 사람들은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지 못한다라는 다비드 루소의 말을 인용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바로 이것 때문에 평범한 사람들은 우리가 믿을 수 없는 괴상하고 기괴한 일이 일어났을 때는 그것을 직면하기보다는 자신의 눈과 귀를 믿기를 거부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전체주의 정권이 어떤 그런 인간의 본성을 파괴하는 일을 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 전체주의 국가 밖에 사는 이 비전체주의 국가의 사람들이 설마 그런 일을 하고 있을까라는 어떤 그런 믿음 때문에 실제로 그것을 정면으로 마주하기를 거부했고, 그리고 그 내부에 있는 사람들조차도 그런 현실이 일어나는 것들을 직면하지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한마디로 이건 간단하게 말해서 뭐냐? 설마 인간이 그럴 리가 없다라는 거죠. 그런 믿음 속에서 강제로 분리된 강제 수용소 속에서 인간 본성의 파괴가 일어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강제 수용소에서 수용된 사람들은 파블로프의 개조차도 아닌 인간이 마치 사물이 되는 공간이었다, 사물이 되는 실험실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자발성 자체가 아예 박탈된 상태로 살아가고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자발성을 제거하는 세 가지 방식을 일러주는데요. 그 첫 번째가 법적 인격의 살해, 두 번째가 도덕적 인격의 살해, 그리고 세 번째가 개인성의 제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법적 인격을 어떻게 살해했는가? 어, 하나의 독일의 나치 예를 들면요. 나치들은 기본적으로 자기 나라에서 도망 나간 자기 시민들의 국적을 박탈하는 방식으로 그 다른 나라에 어떻게 메시지를 전했느냐? 이 사람은 보호해 줄 만한 사람이 아니다. 이 사람을 보호하는 것 자체가 위법이다 라고, 위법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바깥에 나간 사람들, 자기 나라를 국가를, 국가에서 도망쳐 나간 사람들은 독일의 국적을 박탈당함으로써 소위 stateless, 국적이 없는 사람들이 되는데요. 이 국적이 없는 사람들이 된다라는 건 궁극적으로는 권리를 주장할 수 없는 사람이 된다라는 뜻이었습니다. 이건 바로 한나 아렌트 자기 자신이 어떻게 보면 당했던 현실이기도 했죠. 그런데 한나 아렌트가 더 정확하게 말하는 어떤 요점은 뭐냐? 이게 단지 국, 국내에서 국외로 도망나간 어떤 그런 시민들 말을 말하는 것들이 아니라 독일 내에 거주하는 전 주민의 시민권 자체를 파괴하는 짓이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바로 그 누구도 자신의 법적 권리를 주장할 수 없는 상태를 궁극적으로 만드는 것이 바로 전체주의가 인간의 본성, 자발성을 박탈할 때 썼던 중요한 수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이런 법적 인격의 살해는 그 내부에 있는 사람들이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지 못하게 만들므로써 이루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 도덕적 인격에 대해 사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도대체 도덕적 인격의 사례는 어떻게 일어나느냐라고 했을 때 바로 양심이 부적절해지는 상황을 만들었다는 거죠. 나치는요, 한 그리스 어머니에게 세 자식 가운데 어느 아이를 죽일지 네가 선택해야만 한다라고 강요했다고 하는데, 여러분, 세 아이 중에서 어떤 아이를 죽일지 선택한다는 것, 어느 누구를 선택한다고 하더라도 엄마에겐 도덕적 딜레마 상황에게 놓이게 되는 것이죠. 바로 이런 양심이 부적절해지는 조건을 통해서 선을 행하는 것이 전적으로 불가능한 상태를 만들고, 그리고 나치 정권의 범죄에 의식적으로 가담하게 만들므로써 기본적으로 도덕적 인격을 살해하게 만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법적 인격과 도덕적 인격을 살해한다고 할지라도 한나 아렌트는 마지막 보루인 인간의 개인성, 나의 고유성만큼은 없어질 수가 없는 것인데, 실제 나치들은 전체주의는 이것마저 박탈하게, 박탈하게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개인성을 어떻게 박탈했을까요? 이것은 소위 말해 강제 수용소로 옮겨가는 과정 속에서 시작되었다고 하는데요. 실제 이 강제 수용소로 옮겨가는 기차 안에서 수백 명의 사람들을 다 벌거벗긴 채 말 그대로 빡빡하게 서로 살과 살을 마주대, 마주된 상태로 아주 오랜 이송 시간을 거치도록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살과 살을 마주된 상태에서 소변을 두고 온갖 일을 다 당하는, 같이 하는, 행하는 가운데서 개인은 자기가 개인의 주체라는 것들을 잃어버리고 하나의 고기 덩이처럼 자기 자신을 생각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났다는 거죠. 이렇게 수, 수용소에 도착하게 되면 몇 시간 동안 미리 계획된 충격들이 가해졌다고 하는데요. 삭발을 시키고 이상한 죄수복을 입히고 죽지 않을 정도로 육체의 어떤 고문들을 가해서 개인성들을 제거해 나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결국은 전체주의를 동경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런 자발성의 제거에 동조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전체주의 국가의 시민들은 전체주의가 명령하는 것에 있어, 있어서 반사작용처럼, 반작용처럼 이제 움직이는 파블로프의 개가 되어야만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런 점에서 전체주의가 행한 것은 뭐냐? 외부 세계의 변형, 사회적 혁명이 아니라 인간 본성 자체를 바꾸는 일이었다. 그러면서 한나 아렌트는 바로 인간 본성 자체가 위험에 빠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한나 아렌트는 이것을 radical evil, 절대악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그러면서 절대악은 이기심, 탐욕, 시기, 적개심, 권력욕이나 비겁함과 같은 사악한 동기로도 이해할 수 없고 설명할 수도 없는 것이다. 그래서 분노로도 복수할 수 없고 사랑으로도 참을 수 없고 우정으로도 용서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급진적 악의 실체를 이해 불가능성, 설명 불가능성, 응징 불가능성, 인내 불가능성, 용서 불가능성이란 다섯 가지 요소들로 그 실체를 정의하게 됩니다. 아렌트의 급진적 악은 가장 인간답다고 믿었던 이성이 만든 야만의 세계에 대한 절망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성을 활용해 법적 인격, 도덕적 인격, 개인성을 효율적으로 말살해서 인간의 본성의 핵심인 자발성을 제거해버린 전체주의 앞에 우리가 이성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다시 돌아보게 되는 것이죠. 아렌트는 이런 인간의 행태를 바라보면서 절대악의 개념을 빼들어서, 절대악, 그러니까 급진적 악의 개념을 빼들어서 비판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아렌트의 생각을 완전히 바꾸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루살렘에서 벌어졌던 아이만 재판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